안녕하세요, 대쉬입니다. 오늘은 애플에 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주제는 애플 AS 정책과 환경을 생각한다는 애플의 판매 정책입니다. 저도 애플 기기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이런 의견을 내놓기 불편함이 있지만 그래도 이야기할 건 이야기해야겠습니다. 우선 애플의 판매 정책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애플은 아이폰 12 출시를 기점으로 충전기를 제외하고 있습니다. 충전기를 제외하는 이유로 드는 것이 탄소 배출과 필요없는 제품을 지급하지 않고 꼭 필요한 사람들만 구매하여 사용되지 않는 제품의 개수를 최소화한다는 의도입니다. 그러면서 포장 박스의 부피를 줄이고 게다가 배송 박스의 부피까지 줄어들며 플라스틱, 종이 등 버려지게 되는 자원을 최소화하겠다는 뜻이죠. 좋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욕을 먹더라도 앞서서 전자제품 쓰레기를 줄이겠다는 시도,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정책이 소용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애플 빼고 모두가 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번 아이폰 12에 지급된 라이트닝 케이블은 USB 단자는 C타입으로 되어 있고 스마트폰 쪽 단자는 라이트닝으로 되어 있죠. 이 케이블 자체가 애플의 이중잣대일 수 있습니다. 우선 전까지 아이폰을 사용하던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충전 어댑터에 USB-A 타입인 충전기를 가지고 있으며 새로 받은 케이블과는 호환되지 않죠. 결국 기존 사용하던 USB-A 타입의 케이블을 사용해야 하는데, 그렇다면 아예 충전 케이블조차 주지 않는 것이 쓸모없는 제품을 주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에 부합하지 않을까요? 게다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USB-A 타입의 케이블이 손상된다면 결국 USB-C 타입의 충전기를 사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라이트닝 케이블 역시 문제입니다. 이 라이트닝 케이블이 처음 나왔을 때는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대부분의 스마트폰에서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을 사용하여 앞뒤 구분이 있어 충전 시 불편함이 있었죠. 하지만 그 후 C타입의 포트가 나오면서 앞뒤 구분이 없이 사용이 가능했고, 애플을 제외한 대부분의 기업이 이 C타입을 사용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들은 본인이 사용하던 특정 기업의 제품을 사용하다가 다른 기업의 제품을 사용하더라도 케이블을 새로 구입할 일이 없는 것이죠. 하지만 아이폰을 사용하게 된다면 쓸모없어지는 C타입 케이블이 결국 쓰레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문제 때문에 유럽에서 모든 스마트폰을 C타입으로 통일할 것을 권고하고 있지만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애플은 이를 이행하지 않죠. 게다가 새로 나온 맥세이프 역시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 자석 방식으로 충전을 한다는 아이디어는 좋았지만 현 시점에서는 결국 라이트닝 케이블과 맥세이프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사용자가 늘어나겠죠. 그 후에도 문제가 되는 것이 아이폰을 사용하다가 타사의 제품을 사용하게 된다면 맥세이프 역시 쓰레기가 되겠네요.
이 같은 문제는 애플의 오만함이라고 밖에는 생각을 할 수 없죠. 물론 애플의 정책대로 했을 때 버려지는 케이블이 줄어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 세계인이 애플의 스마트폰을 사용하던지 아니면 모든 기업이 라이트닝 케이블을 사용하면 됩니다. 애플이 스마트폰 시장을 독점하는 것이죠. 당연하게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테니 결국 눈 가리고 아웅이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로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AS 정책입니다. AS 문제야 예전부터 문제가 있긴 있었습니다. 특히 미국 내에서 문제보다는 국내에서 문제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큰 사건으로 인해 이 AS 문제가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죠. 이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하면 한 맥북 사용자가 이번에 새로 출시한 OS인 빅서를 업데이트하고 맥북이 벽돌이 돼버린 것입니다. 이를 수리하기 위해 가로수길 애플 스토어를 방문했고 애플 측에서 수리 비용을 청구하였습니다. 사용자는 단순 OS 업데이트로 인해 생긴 문제이니 애플 측에서 무상으로 고쳐줘야 한다는 입장을 보였지만 애플 측 직원에게서 돌아온 대답은 현재 담당 엔지니어가 외국인밖에 없는데 영어가 가능하냐는 질문이었습니다. 말문이 막힌 사용자는 그 직원에게 이 상황을 당신은 이해할 수 있느냐 라고 되물었으나 해당 직원은 구형 제품을 사용한 문제이다 라는 정말이지 어이없는 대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는 상황인가 싶습니다. 애플은 그동안 오래된 기기까지 OS 업데이트를 진행해 주어 많은 사람들이 이 정책을 칭찬해 왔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칭찬이 무색해질 만큼, 아니 칭찬한 일들이 후회하게 만드는 애플의 고압적인 자세는 저를 포함 애플 기기를 좋아하던 많은 분들이 분노하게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여튼 해당 상황을 겪은 사용자는 청와대 국민청원에 글을 올렸고 이 청원은 3,000명 이상이 동의, 이후로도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AS는 제대로 해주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물론 자신들만의 기준에 충족한 AS 상황은 아주 친절하게 처리를 해주는 반면 자신들만의 기준에 조금이라도 부합하지 않는다면 철저하게 사용자들에게 책임을 묻죠. 그래요, 좋습니다. 사용자의 과실까지 기업에서 책임질 수는 없죠. 그래서 너무나도 비싼 AS 비용 때문에 결국 공식 수리를 포기하고 사설업체에서 수리를 받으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늘어나게 됩니다. 이건 비단 국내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제가 일본에 방문했을 때 애플 스토어 바로 근처에 일본판 애플 사설 수리점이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 AS 비용을 문제 삼고 있죠. 여튼 애플 제품만 수리해주는 업체까지 생겼으니 어찌 보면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주는 일을 했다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것 또한 큰 오산이었습니다. 지난 1일 애플이 이 사설업체들에게 저작권 침해 소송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설 수리업체 관계자들의 목소리를 전자신문에서 취재했는데 이 기사에 따르면 애플이 형사고발을 하면 수사관이 애플 관계자와 함께 매장을 방문, 수리부품 등을 압수한다면서 이후 벌금형이나 징역형, 집행유예 등을 선고받고 나면 대형 로펌 명의로 내용증명까지 날아온다 라고 말했는데요. 애플이 대형 기업의 힘을 앞세워 작은 사설 수리업체를 짓밟아 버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애플은 여의도에 애플스토어 2호점 개점을 준비하고 있죠. 아니, 누군 사설업체에서 수리받고 싶어서 수리하나요? 이 문제는 기기를 팔아먹고 나몰라라 하는 애플의 정책 때문에 파생된 일인데 이를 바로잡기는커녕 힘으로 짓누르다니 어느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춰야 할지 모르겠네요. 올해는 애플이 이런 서비스에 관하여 많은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길어져 말씀드리지 않았던 QC 문제도 이번에는 아주 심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발화, 아이폰 디스플레이 문제, 거기다 가죽 케이스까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애플의 제품을 매우 좋아하고 애플이란 기업을 믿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이러한 애플의 행태가 개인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오늘은 요즘 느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해봤는데요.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현재 애플의 문제에 대해 조금이라도 이해하기 쉬웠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